배신자. 아니, 배신당한 건 나였다. 그럼에도 난 쫓기고, 그럼에도 날 증오한다. 허나 멀어버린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때로는 운명의 손을 잡아 끌어야 한다는 것을. 이제 진군하라. 파멸의 물결이 되어 우리에게 맞서는 모두를 휩쓸어라.
이 자국은 오래되지 않았는데 각각 다른 방향으로 갈려있다. 일리단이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게 분명해.
명령을 내리십시오, 감시관님.
너희 감시자들은 두 조로 나뉘어 숲속을 뒤져라. 어떤 단서든 찾아 북쪽 해안에서 다시 만나자. 자매들이여, 기억해라. 일리단을 발견해도 섣불리 상대하려 하지 마라. 혼자 대적하기엔 너무 위험한 존재니.
네, 감시관님.
나머지는 나를 따르도록. 죄인들에게 고통을,
마을이 불바다가 됐습니다.
사냥을 끝내고 말겠다.
시체의 팔다리가 모두 잘렸습니다. 악마놈들 짓일까요?
이곳에서 일리단의 악취가 심하게 난다. 하지만 이 흔적들은 내가 아는 악마의 흔적이 아니다. 자매들이여, 조심해라. 일리단이 어떤 두려운 존재를 불러들였는지 모르니.
펄볼그가 숲의 타락에 굴복했습니다. 모두 분노에 휩싸여 이성을 잃은 것 같습니다.
이들 종족은 군단의 침공으로 큰 피해를 받았다. 이들을 구할 방법은 없다. 예상대로 종족 모두가 미쳐버렸군. 모두 없애버려라! 일리단의 새로운 부하들이 이곳도 공격했구나. 피에 굶주리고 두려움도 없어 보이는 자들이다.
적입니다. 우리가 찾는 놈들이 분명합니다.
역겨운 나이트 엘프 녀석들. 너흰 우리 나가의 상대가 못된다.
나가? 수세기 동안 수많은 비열한 종족들이 우리의 분노를 샀지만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다.
불쌍한 엘프 같으니 우리는 육지를 탈환해 추악한 너희 종족을 영원히 말살시킬 것이다.
아시알 테리다스! 이 비천한 종족도 다른 종족처럼 쓰러졌군. 일리단의 죄가 갈수록 커지는구나. 놈은 독방에서 쇠사슬에 묶여있던 나를 그리워하게 될 거다.
그런데 이 난파선들은, 놈들은 왜 배를 파괴하려 했을까요?
모르겠다. 잠깐, 바다로 나간 건가? 자매들이여, 서둘러라. 북쪽에 낸디스 항구가 있다. 거기서 배를 구해 일리단의 뒤를 쫓아야 한다. 뭔가 가까이에 있다. 바람을 타고 불쾌한 냄새가 실려오는구나.
서둘러라 멍청이들아. 배를 모조리 불태워야 한다. 주인님께서는 쫓기길 원치 않으신다.
일리단이 다시 도망치게 둬선 안 된다. 나가 놈들이 배를 불태우기 전에 모두 해치워야 한다.
너무 늦었다 하찮은 감시자여. 주인님은 이미 먼 곳으로 떠나셨다. 하지만 감옥에 계신 동안 네가 베풀어준 환대에 감사한다고 하셨지. 그리고 우리에게 대신 그 은혜를 갚아주라고 하셨다.
어디 한번 해봐라, 이 괴물아!
마이에브님, 우리가 일리단을 찾아내도 그를 물리칠 수 있을까요?
일리단이 더욱 강해졌다는 사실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놈은 굴단의 해골에서 힘을 흡수해 나이트 엘프도 악마도 아닌 더 강력한 존재가 되었으니.
감시관님, 나가들은 왜 우리에게 적개심을 품고 있는 거죠?
시간이 모든 진실을 밝혀주겠지. 일단 서두르자. 일리단이 우릴 훨씬 앞서가고 있다. 놈이 더 큰 만행을 저지르기 전에 사로잡아야 한다.
다들 괜찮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요?
때로는 운명의 손을 잡아 끌어야 하거든.